안녕하세요. JY어학원의 프랭크쌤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 지난 시간에 이어서 2023년도 대입수능영어 빈칸추론 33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 이제 2024년도 대입수능이 있죠. 자, 2024년도 대입수능 영어 대비용으로 이런 작년도 기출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세 번째 시간으로 33번 문제 보니까 이 부분은 33번은 이렇게 거의 한 어디 한 두 번째 이렇게 문장에 빈칸이 뚫려져 있네요. 어떤 중간 약간 앞부분에요. 자, 맨날 하던 대로 우선 이 안에서 어떤 질문을 하는지 먼저 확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이 부분이 주어 같네요. 자, 댄스 플로어에 대해서 어떤 상호작용을 연구하는 것. 이거는 provide A with B 구문이니까 우리에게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있는 말을 무언가를 제공합니다. 이렇게 되겠고요. 뒤에 있는 무엇일까요? A number of illustrative examples 이것까지. 이거를 제시한다는 것이죠. 무엇? 수많은, 많은 어떤 그 설명적인 예시를 제공합니다. 무엇에 대한 이렇게 되겠고요. 빈칸 해당되는 문장이 기네요. 어떻게 individuals, 개인 또는 개체 이런 뜻인데요. 자, 여기요. 그러면은 어떤 개인이나 개체인데 여기 또 여기 콤마 들어가는 거 보이나요? 그 다음에 changing부터 behavior까지. 그래서 그들 자신의 행동을 바꾸는 그런 개인들, 개체들, 이거 또 어디에 반응하여? In response to local information 이렇게 했으니까 어떤 현지의 아니면 지역적인 현지 정보에 반응하여, 대응하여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봤는데 이 내용은 어떤 그 댄스 플로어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뒤에 예시가 이렇게 뜨는데, 자, 여기 바로 그 위에 한 문장이 더 있으니까 그 앞에 한 문장까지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니까 honey colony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꿀벌, 여기 colony는 식민지가 아니라 군집이라는 뜻입니다. 자, 군집의 그런 입구, 근데 종종 무엇이라고 일컬어진다. refer to A as B 구문이죠. 근데 무엇으로 일컬어지는 거예요? dance floor라고 일컬어진다. 아, 그래서 dance floor가 이거구나. 아, 이 dance floor라고 일컬어지는 이 입구, 이거는 marketplace입니다. 어떤 시장, 어떤 그 장소래요. 무엇을 위한? 정보를 위한. 무엇에 관한? 그 군집의 상태에 관한, 그리고 그 벌집 바깥쪽에 그런 환경에 관한 그 정보를 위한 그런 장소, 그 입구가 아, 그런 곳이래요. 그러면서 이렇게 아까 벗은 내용인데, 그럼 여기 individuals는 그러면 개인이 아닌 개체, 다시 말하면 이 벌들을 이야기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이 각각의 이 벌들이 어떻게 뭐 하는지 여기 뒤에 보면은 1번부터 5번까지 선지가 다 동사잖아요. 그럼 동사 부분에 지금 밑줄 그어져 있는 것이고 얘네들 이 각각의 이 개별 이 벌들이 무엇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예시를 제공해 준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대신에 얘네들은 뭐 한다? 그 어떤 그 local information에 따라서 행동을 바꾼대요. 그런 내용이 여기 나오겠죠. 그거 내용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for example, 당연히 굉장히 중요한 말이 되겠죠. 왜? 빈칸 다음에 나와 있는 이러한 예시니까. 자, 예를 들어 뭐 뭐 하자마자 upon, on, ing 뭐 하자마자 그러면 그들이 벌집으로 돌아오자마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 좀 친절하게 콤마를 주어줬으면 좋았을 건데 헷갈리지 않게 이렇게 좀 불친절하네요. 얘네들은 꿀벌들, 무슨 꿀벌들? 물을 수집했던 꿀벌들은 receiver bee, 그러니까 받는 벌을 search out, 찾습니다. 뭐 하려고? 그들의 물을 내리려고. 얘네들이 물 길어 와서 거기 이제 그 벌집에 오면은 이제 그 물 받는 그런 또 역할을 하는 애들이 있나 봐요. 걔네들을 찾는데요. 어디에 내리려고? 이제 그 벌집 안에 내리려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만약 이 찾는 시간이 짧다면, 그렇다면 the returning bee, 자, 그 돌아오는 그 bee는 벌, 그러니까 물 길른 벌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얘네는 더 be likely to, 자, 수능이든 모의고사든 안 나오는 경우가 없습니다. 맨날 나옵니다. Be likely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뭐뭐 하기 쉽다. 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대요. 뭐하는? Perform waggle dance를 추는 그런 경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뭐 하려고? 다른 애들을 recruit, 모으려고. 어디로? To the water source, 그 수원으로 모으려고 이렇게 이런 waggle dance를 추는 경향이 있대요. 여기 어떤 그 얘네들의 이제 행동 패턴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보니까 또 conversely 하면서 이렇게 어떤 대조의 그런 장치가 나와 있는 거 보이시나요? 자, 역으로 다시 말하면 어떤 그 이거 하나의 케이스와는 또 대조적으로 이런 것들을 한다는 것이죠. 만약 이 search time이 찾는 시간이 길다면, 이게 대조 딱 나오네요. 여기는 짧다, 여기는 길다. 그렇다면 이 벌은 더 뭐 하는 경향이 있대요? 물을 collecting, 수집하는 거를 give up, 포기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자, 왜냐하면 여기 이유 나오네요. 이 물 받는 이 벌은 오직 받을 거래, 물을. 만약 그들이 그거를 필요로 한다면, 아, 필요로 하면 그냥 받을 거기 때문에. 뭐를 위해서? Either, 그 다음에 or 이런 구문이 되겠죠. 그래서 A나 B 이런 뜻이니까 그러면 그들 자신들을 위해서나 또는 뭐를 위해서? 전달하기 위해서, 다른 벌과 새끼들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이 둘 중에 하나, 이거를 위해서 필요로 하다가면 받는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내리는 시간은 뭐와 상관관계가 있다? 그 군집의 전반적인 물의 need, 필요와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얘기를 정리를 하면 뭐예요? 이 receiver bee가 빨리빨리 나오면, 다시 말하면 지네들이 물이 필요하면 빨리빨리 나올 것이고 물이 필요하지 않아. 그러면은 빨리 안 나오겠죠. 빨리 안 나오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고 빨리 나와서 얘네들이 물 받아주면 시간이 짧아지는 거겠죠. 짧아지면은 얘네들은 다시 그 물 길러오던 애들은 다시 다른 애들 불러서 물 길러 간다는 이야기이긴 해요. 자, thus, thus. 따라서 이렇게 결론을 내주죠. 여기 따라서, 따라서 여기 개별 그 물 길러오는 애들의 반응에는, 아니, 잠깐, 반응은 어디에 대한 그 물 내리는 거에 대한 반응, 그게 뭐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다 이 얘기잖아요. 이거는 뭐 한다? 통제한다, 규제한다. 무엇을? 물 수집을. 뭐에 반응하여? 그죠? 그 군집의 필요에 반응하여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여기 in response to local information이 결국은 뭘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이런 거 이야기 하겠네요. 여기 in response to the colony's need 이거에 해서 얘네들의 행동을 바꾼다. 행동을 바꾼다라고 하는 거는 물 내리는 시간이 짧으면 다른 애들을 부르고 여기 이 케이스고 그 다음에 길면은 저기 그 물 길러 가는 거 포기한다고 했으니까 행동을 바꾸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개개인들의 개개의 이 개체들은 어떻게 하는지, 그러면은 이거에 따라서 행동을 바꾸는 얘네들은 뭐 한다? 물을 길러 가기도 하고 길러 가기도 않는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면 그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물을 길러 가기도 하고 가지 않기도 하는 그런 예시. 이렇게. 자, 그 생각하면서 한번 선지 한번 가볼게요. 선지 1번부터 보니 Allow the colony, 그 군집이 뭐 하도록 허락한다? Regulate its workforce 이렇게 나와있죠. 그 workforce, 어떤 인력이잖아요. 그죠? 인력을 통제하도록, 규제하도록 허락한다. 이런 이야기죠. 얘네들이 어떻게 이 군집이 그 workforce를 지네들 물 길러오는 놈들, 또 물 받는 놈들, 이런 workforce를 어떤 규제하고 통제하게끔 한다라고 하는 1번, 1번이 괜찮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2번부터 한번 내용 볼게요. 어떤 그 거리를 측정함으로 수원을 찾는다. 아, 그런 관계는, 그런 내용은 아니죠. 여기 water source라는 말이 본문에 나왔었는데, 아, 낚이라고 있는 거죠. 3번, 필요로 할 때, 어떤 그 군집의 workload, 그 일 부하량을 줄인다. 자, 그런 얘기도 아니죠. 3번, 그들의 각각의 그 재능에 따라 일을 나눈다. 그런 얘기도 없었고요. 5번, 기초적인 의사소통 패턴을 얻도록 그 일꾼들, 다시 말하면 일벌레, 일벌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에게 훈련시킨다. 자, 그런 내용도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1번, 1번이 된다 할 수 있겠습니다.